안녕하세요 유튜브 친구들, 재희쌤입니다. 지금 오늘 큰맘 먹고 머리를 이렇게 유아인 머리를 한번 잘라봤는데, 오늘 좀 유아인 머리에 대해서 제가 잘랐을 때 이런 좀 솔직한 후기 정도, 후기 같은 거를 좀 남겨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일단 머리를 좀 말려볼게요. 지금 머리 감은 상태고 여기 top 부분부터 이렇게 직각으로 살짝 눌러주셨어요. 이렇게 직각으로 눌러주셨고 앞머리 기장은 한 요 정도 내렸을 때 한 눈, 이마 반 정도 내려오는 기장인데, 이렇게 해서 자연스럽게 좀 뻗치게 스타일링 하시면은 유아인 머리가 되었습니다. 일단 머리 한번 말려볼게요.
What are you saying?
네, 이렇게 머리를 말리셨으면은 위에 같은 경우는 저도 엄청 뜨는 완전 생 직모잖아요. 그래서 엄청 많이 떠서 전체적으로 다 다운펌을 이렇게 다 다운펌을 진행을 했고, 앞머리만 이렇게 손질하면 되시는데, 일단은 이제 유아인 머리에 대해서 간단하게 장단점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일단 장점은 조금 사람이 스타일리시해 보일 수도 있는 그런 느낌이 살짝 들어요. 왜냐면 요즘 가장 트렌드적인 머리고, 그러다 보니까 남들이 봤을 때 어, 저 사람 그래도 좀 뭔가 스타일에 관심이 있구나, 약간 이렇게 보일 수 있고, 또 머리를 굉장히 빨리 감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손질하기가 진짜 편해요. 그냥 아까 제가 손질한 것처럼 이렇게 앞으로 다 쓸어, 머리가 다운펌으로 다 모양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그냥 제품만 이렇게 해서 위로 이렇게 뻗쳐가지고 바르면 돼요. 이런 식으로 바르면 되고, 그리고 사실 머리를 안 감아도 잘 모를 것 같아요. 워낙 다 눌러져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제품만 잘 발라주시면은 한 이틀 정도는 써먹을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머리통이 조금 작아 보여요. 전체적으로 다 다운펌을 했기 때문에. 근데 이제 대신 두상이 조금 안 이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조심을 하셔야 돼요. 다운펌을 하실 때. 저는 그래도 두상이 좀 동글동글한 편이어서 이렇게 모양을 누르는데 어렵진 않았는데, 혹시라도 옆에가 많이 튀어나오셨거나 아니면 이쪽이 많이 들어가신 분들은 잘못하면은 여기가 이렇게 너무 각지게 들어가 보일 수 있기 때문에 다운펌 하실 때는 꼭 그런 점 유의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일단은 아무래도 장점보다는 단점이 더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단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은 머리를 조금만 자라도 아마 애매, 기장이 애매해져서 머리를 좀 자주 잘라야 되고 다운펌은 항상 필수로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머리통이 작아졌기 때문에 얼굴이 더 부각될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얼굴이 각이 많이 지신 분들이나 아니면은 얼굴이 너무 기신 분들은 조금 피하시는 스타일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면 앞머리가 전체적으로 볼륨은 다 죽었지만 앞머리가 올라가기 때문에 여기 기장이 좀 길어 보일 수 있어요. 그래가, 그래가지고 저 같은 경우도 개인적으로 조금 말상이긴 하지만 헤어라인을 좀 내렸기 때문에 그나마 조금 위안을 삼으면서 이렇게 잘라봤어요. 이 머리를 하고 나서 내 얼굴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하게 됩니다. <laughs> 그리고 역시 남자는 머리가 굉장히 중요한 것 중에 하나라고 다시 한번 생각이 되고, 손질을 안 하면은 약간 군인처럼 보일 수 있어요. 그래서 다운펌을 예쁘게 다 해놨지만 그래도 조금은 어디 나가거나 하실 때는 꼭 제품을 발라주셔서 조금 더 스타일리시하게 보이는 게 좋을 것 같고, 이게 아무래도 얼굴이 부각되다 보니까 얼굴 볼이나 그런 거 부분에서 좀 아, 내가 좀 살을 빼야겠다라는 생각이 조금 들더라고요. 그래야지 조금이라도 이 머리가 잘 어울릴 것 같고, 그래서 조금 마르신 분들한테 개인적으로 많이 추천드리고, 얼굴이 좀 짧으신 분들, 저처럼 얼굴이 이렇게 기신 분들보다는 얼굴이 좀 짧으신 분들한테 하시면은 훨씬 더 좋은 스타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하셨으면은 유아인 머리의 장단점, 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손질하는 꿀팁, 진짜 뭐 손질할 게 없지만 이 스타일조차도 손질 못하시는 분들이 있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머리를 짧게 자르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일단 저 같은 경우는 wet hair 컬크림 제가 제일 많이 쓰는 요거를 할 거예요. 뭐 왁스를 쓰셔도 되고, 조금 저는 더 촉촉한 느낌을 개인적으로 선호를 하기 때문에 저는 wet hair 컬크림으로 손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한 요 정도? 이 정도만 있으면 될 것 같고, 그전에는 데일리 크림하고 섞었었는데 이거는 그냥 이런 식으로 요것만, 요 제품만 쓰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다 털어서 발라주시고, 그리고 앞에를 살짝 눌러줍니다. 그리고 이제 앞머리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바짝 들어 올려주신 다음에 살짝 앞으로 이 모료 방향대로 그냥 뻗치게 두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꼭 이게 막 무슨 모양을 만들어야 된다라기보다는 그냥 이런 식으로 좀 뻗치는 느낌으로 손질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이런 식으로 그냥 이렇게 해서 오늘 유아인 스타일링, 유아인 스타일링 헤어스타일 완성을 시켰는데 어떠신가요? 제가 뭐 짧은 머리를 진짜 거의 한 십 년만 군대 전역하고 나서 미용하면서도 이렇게 짧은 머리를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굉장히 어색한데, 그나마 좀 위안이 되는 게 헤어라인이 조금 잘 예쁘게 잡혀 있어서 그나마 좀 잘 어울린다라고 조금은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고 조금 아, 얼굴이 좀 너무 이건 아니다 싶을 때는 이렇게 한 번씩 안경을 써주시면은 조금 더 다른 느낌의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어요. 유아인 스타일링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제가 큰맘 먹고 자른 유아인 머리 컨텐츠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머리를 좀 기를, 다시 기를 거긴 한데, 기르면서 좀 중간중간에 할 수 있는 짧은 스타일링들을 좀 많이 보여드리려고 머리를 자르게 됐으니까 다음에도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좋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서 다음에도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뿅!